전기차 태죠. 태죠 태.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테슬라의 놀라운 소식을 파헤쳐볼 시간이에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들고 온 뉴스는 정말 핫한 소식이에요. 바로 테슬라 다이너가 전 세계로 진출한다는 거죠. 와, 이거 정말 대박 아닌가요? 테슬라의 수석 디자이너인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이 직접 입을 열었다는 거예요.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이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 사람은 정말 테슬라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이에요. 테슬라의 모든 차량 디자인을 총괄하는 최고 디자이너거든요. 모델 S부터 시작해서 모델 쓰리, 모델 Y, 심지어 사이버트럭까지 우리가 보는 테슬라의 그 미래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 모두 이 사람 손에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프란츠가 블룸버그의 핫 퍼스트라는 팟캐스트에 나가서 정말 흥미로운 얘기를 했어요. 진행자가 테슬라 다이너가 미국을 넘어서 다른 나라로도 확장될 가능성에 대해 물어봤는데 프란츠가 뭐라고 답했는지 아세요? 우리는 세계 곳곳에 위치한 다이너들에 대해 이야기해 왔습니다. 그냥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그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와, 이거 정식 발표는 아니지만 정말 희망적인 답변이잖아요. 테슬라 임원이 공개적으로 다이너가 미국에만 국한되지 않을 거라고 얘기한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자, 그럼 테슬라 다이너가 뭔지부터 제대로 알아볼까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테슬라 다이너는 단순한 충전소가 아니에요. 이건 정말 혁신적인 컨셉인데 충전과 식사 그리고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결합한 공간이거든요. 생각해보세요. 보통 주유소나 충전소에서 뭘 하나요? 그냥 서서 기다리거나 편의점에서 과자나 음료수 하나 사 먹는 게 전부잖아요. 이곳이 바로 테슬라 다이너의 첫 번째 플래그십 매장이자 전 세계 테슬라 다이너의 청사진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이 할리우드 다이너의 디자인이 정말 놀라워요. 천구백오십 년대 레트로 퓨처리즘과 현대 기술을 완벽하게 블렌딩 해놓았거든요. 상상해보세요. 이 층짜리 레스토랑에 루프탑 좌석까지 있고 당연히 대형 슈퍼차저 스테이션이 쫙 깔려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두 개의 거대한 야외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어서 손님들이 충전하면서 식사하는 동안 full-length 영화를 볼 수 있게 해놓았어요. 이거 정말 천재적인 아이디어 아닌가요? 생각해보세요. 예전에는 전기차 충전이 정말 지루하고 답답한 일이었잖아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그냥 서서 기다려야 하는데 이제는 그 시간이 오히려 즐거운 경험이 되어버린 거예요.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영화까지 볼 수 있으니까 오히려 충전 시간이 부족할 정도일걸요?
그런데 테슬라 다이너가 할리우드에만 그치지 않을 거라는 시론은 이미 있었어요. 바로 텍사스의 스타베이스에 두 번째 테슬라 다이너가 계획되어 있거든요. 스타베이스가 어딘지 아시나요? 이곳은 일론 머스크의 또 다른 회사인 스페이스X의 본거지예요. 스타쉽이라는 차세대 우주선을 개발하고 발사하는 곳이죠. 정말 미래적이고 에스에프 같은 곳이에요. 이곳에 테슬라 다이너를 짓는 건 정말 완벽한 선택이에요. 왜냐하면 스타베이스는 정말 외진 곳에 있거든요. 주변에 변변한 식당이나 편의시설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테슬라 다이너가 생기면 이 지역에 꼭 필요한 시설이 되는 동시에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미래적이고 우주적인 브랜딩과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거죠. 프란츠의 이번 발언에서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 하나 더 있어요. 할리우드 다이너를 할리우드 테마로 만든 게 엘에이에서는 당연한 선택이었다고 하면서 각 지역마다 다른 로컬 테마를 탐구하고 있다고 힌트를 준 거예요.
유럽에 생기는 다이너는 유럽 스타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생기는 다이너는 또 그 지역 특색에 맞게 말이에요.
단순히 자동차와 충전 서비스를 넘어서서 포괄적인 브랜드 경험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혁신적인 회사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고 강화하는 거죠. 그냥 자동차를 사는 게 아니라 테슬라를 중심으로 라이프 스타일을 구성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테슬라 오너가 되면 집에서는 테슬라 솔라 패널로 전기를 만들고 파워월로 저장하고 테슬라 차를 타고 나가서 테슬라 다이너에서 식사하고 영화 보면서 충전하는 거예요. 완전한 테슬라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거죠. 프란츠의 발언이 아직은 구체적이지 않고 테슬라가 여전히 초기 탐색 단계에 있다는 걸 보여주긴 하지만 전 세계 팬들에게는 정말 명확한 메시지예요. 테슬라 다이너가 여러분 근처의 주요 관광지에도 곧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테슬라가 글로벌 확장을 계획한다면 어느 지역부터 시작할까요? 아마 유럽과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우선순위가 될 것 같아요. 특히 테슬라 판매량이 많고 충전 인프라가 잘 갖춰진 나라들 말이에요. 한국도 정말 유력한 후보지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는 테슬라 판매량도 꾸준히 늘고 있고 전기차 인프라도 빠르게 확충되고 있잖아요. 게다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새로운 경험에 정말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테슬라 다이너 같은 혁신적인 컨셉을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만약 한국에 테슬라 다이너가 생긴다면 어디에 생겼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강남이나 홍대 아니면 두산 해운대 같은 곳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제주도에 생기면 어떨까요? 제주도 여행 가서 렌터카 충전하면서 맛있는 음식 먹고 영화까지 볼 수 있다면 정말 환상적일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
생기고 편의시설도 늘어나고 있는데 테슬라 다이너가 들어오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테슬라가 이런 혁신적인 사업 모델을 통해 보여주는 건 정말 대단해요.
기존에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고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나도 테슬라의 피의 이번 보도에서도 언급했듯이 테슬라 다이너는 지루했던 충전 과정을 즐겁고 기억에 남는 이벤트로 완전히 뒤바꿔 놓았어요. 이런 발상의 전환이 정말 테슬라다운 것 같아요. 앞으로 테슬라가 어떤 나라, 어떤 도시에 diner를 오픈할지 정말 궁금하네요. 각 지역의 특색을 살린 테마로 만든다고 하니 정말 기대돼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테슬라 diner가 한국에 생긴다면 어떤 테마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느 지역에 생겼으면 좋을 것 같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태조와 함께 앞으로도 테슬라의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계속 만나봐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